시청자들과 함께하는 숨바꼭질. 제가 게임 들어가서 벽 보고 20초를 셀 겁니다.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 여러분들을 찾을 건데 잡히면 게임을 나가셔야 됩니다. 제일 마지막에 남는 사람이 승리야. 하나, 둘, 셋, 17, 18, 19, 20. 오씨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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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디 갔어? 걸렸다. 자네 탈락. 어? 뭔 자신감으로 날 쓰는 거야? 어딘가 숨어있어. <laughs> 찾았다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탈락. 하나, 둘, 셋, 넷, 다 17명 남았네? 빨리빨리 찾아야겠다. 7명은 진짜 좀 빡센데? 잠깐만. 구독 감사합니다. 까꿍. 2명 잡았다. <laughs> 까꿍. 관종. 까꿍. 아, 일로와 일로와. 딸기잼 일로와. 걸리면 안 됐지. 투명하고 또 도망갔어. 딸기잼 탈락. 잘 숨었어야지. 아, 나 거기까지는 갈 생각 못했는데. 하나, 둘, 셋, 넷, 5명 남았습니다. 어딨어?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. 여기 있다! <laughs> 까꿍. <laughs> 오피 탈락. 하나, 둘, 셋, 넷, 4명 남았어요. 어? 내가 어디 안 갔지? 이 아래? 아닌데? 거울 쪽에 있나? 어? 뭐야? 잠깐만, 이쪽에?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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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 안돼! 안돼! 뭐야! 몇 명 살아남았어요? 하나, 둘, 셋, 4명. 와! 뭐 왜 이렇게 다들 잘 숨어? 나 옛날에 이 콘텐츠 처음 만들었을 때 이러지 않았는데? 아! 택티컬! 잠깐만, 설마. 에이, 택티컬로 갔어? 아니지? 어디 있었어? 어. 여기 있었다고? 아니, 여기 있으면 내가 못 봤을 리가 없는데? 여기 이러고 있었다고? 와, 이 아이 어딨어? 어디 있었어요? 아, 여기 있었다고? 아, 아니 뭐야! 와, 또 누구? 키키킥? 키키킥 맞나? 어디 있었어? 와, 계단 뒤. 오케이, 그럼 여기까지 체크하는 걸로 하고 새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되게 잘 숨는다 다들. 17, 18, 19, 20. 뭐야? 탈락. <laughs> 탈락! 나가세요. 대놓고 있으면은 걸리지. 구석구석 잘 본다 이번에는. 아, 북극 맵자? 잘 가요 <laughs> 내 사랑. 버티지마 버티지마. 이 좁은 맵도 숨는 것도 능력이야. 이 좁은 맵마저도 숨어낸다? 그게 능력인 거지.
그게 숨바꼭질의 묘미 아니야? 얘들아, 원래 숨바꼭질은 친구들과 작은 놀이터에서 할 때가 제일 스릴 있고 재밌어. 왜냐면은 걸릴 듯 안 걸릴 듯, 걸릴 듯 안 걸릴 듯, 안 걸리는 게 짜릿짜릿하거든. 자, 몇 명 남았죠? 어? 어? 얼라? <laughs> 눈앞에 웬 그지? 와, 이건 근데 내가 못 봤을 수도 있는데. 아, 미안하다. 왜 그러니까 쳐다봤어. 남 걸릴 때 쳐다보면 안 되지. 아, 이건 내가 못 봤을 수도 있는데. 아야, 걸린 분들 나가주세요. 나한테 한 번씩 죽었다 이러면 나가주세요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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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몇 명 남았어? 안 걸린 사람 누구야? 몇 명이야? 꽤 많이 잡았는데 왜 WEP만 못 본 것 같은데? 저 사람 빼고 다 잡은 거 아니야? 아! <laughs> Oh yeah! 와, 이거 진짜 못 찾을 뻔했다. 와, 설마 하고 쳐다봤다. 와, 이건 인정. 오케이, 이거 인정. 좁은 맵에서 아, 설마 하고 안 찾아봤는데. 맵이 너무 작다니까 제일 큰 맵으로 막판 할게요.